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 성경원전 염찬호 목사입니다. 벌써 2023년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주 안에서 평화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헬라어 문법 부정사 파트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정사의 개념부터 익히시면 더 좋겠죠. 개념을 알면 훨씬 더 우리가 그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사가 뭐냐? 부정사. 자, 부정사를 한자로 쓰면요. 잘못 썼네요. 아니부자에다가 정할정자에다가 말씀 사자를 쓰면 부정사입니다. 자, 즉 뭐냐면은 정해지지 않은 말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뭐가 정해지지 않았을까요? 예. 네, 품사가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품사가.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 원래 지금 우리가 동사 파트를 공부하는 거니까요. 동사인데 품사가 그럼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동사를 동사의 개념 그대로 가지고 요거를 명사, 형용사, 부사 등 다양한 기능, 다양한 용도로 쓰기 위해서 쉬운 말로 이렇게 용도 변경, 용도 변경하는 것이 부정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부정사란 말의 뜻은 이제 그런 거고요. 부정사라는 말을 부정사라는 것이 생겨난 것이 이런 의도로 생겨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헬라어 문법책에서 보니까 명사의 특성을 가지도록 바뀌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사적, 잘못 쓴 거꾸로 썼죠. 동사적이 아니고 명사적 동사다. 왜냐하면 동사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사용하는 것을 명사처럼 쓰려고 바꾼 거니까 명사적 성격과 동사적 성격을 다 가지고 있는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부정사는 동사기 때문에 주어도 갖고 목적어도 부사적 수식어를 가지고 대동하고 그 다음에 자기 부정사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부정사가 구가 되는 거죠.
길어진다는 말이에요. 자, 부정사는 명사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목적보, 전치사 목적어로 쓰여요. 주어 역할도 하고요. 목적어 역할도 하고요. 목적보어 역할도 하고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또한 명사나 형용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 부정사는 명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사, 예, 관사가 앞에 오기도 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념은 배웠으니까요. 우리가 여기는 예문을 들어서 이제 하나하나 우리가 공부를 할 건데요. 요거 하기 전에 어미 변화 먼저 공부한 다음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미 변화가 중요하니까요. 끝에 하고 지금 하고 또 같이 하겠습니다. 자, 부정사의 어미는 동사 어간의 끝에 어미가 애인. 자, 요렇게 바뀝니다. 끝에 애인 요렇게 바뀌어요. 그 다음에 혹은 나이로 바뀌기도 해요. 자, 요거는 현재고요. 현재 능동태, 현재 중간태나 수동태는 스사이 혹은 에스사이, 예, 여기 이렇게 해서 에스사이 이렇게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뒤에 오는 모음이나 아니면 어간에 따라서 요거 s가 안 보이기도 해요. 예, 스사이는 항상 있어요. 그 다음에 부가 능동태 싸이입니다. 싸이, 예, 싸이. 그 다음에 부고 수동태는 나이에다가 세가 왔죠. 그래서 세나이. 그 다음에 이것도 스사이에 여기 싸가 왔으니까 중간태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단 어미를 보시고 요거를 기억을 하면서 앞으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자, 명사적 역할을 하는 본문이 되겠습니다. 조금 키울게요. 명사적 역할. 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하죠. 그러면 원래 명사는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동사의 주어, 동사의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의 보어, 여기는 주격 보어도 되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도 되죠. 그때 이렇게 쓰일 때 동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
주로 이렇게 해서 부사적으로 쓰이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밑에 내려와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서는 무슨 역할이냐면 명사로서 주어 역할하는 거를 먼저 문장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δεῖ γὰρ ταῦτα γενέσθαι. 자, 여기 보시면 요 ἔσται, 예, ἔσθαι가 아까 우리가 뒤에서 봤던 거죠. 뭐죠? 현재 중간태 혹은 수동태. Γὰρ δεῖ γὰρ ταῦτα γενέσθαι. δεῖ γάρ, γάρ가 접속사인데 왜냐하면 앞으로 끄집어내서 읽어야 돼요. 우리가 읽을 때는, 해석할 때는 δεῖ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 요게 부정사예요. 그러니까 δεῖ는 항상 부정사를 받아서 부정사와 함께 어떤 의미를 완성하겠죠. ταῦτα 이것들이 일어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한 가지 안 했네요. 자, 한 가지 더 하고 갈게요. 부정사는 특징이 주어가 대격입니다. 그래서 주격 명사가 부정사에 올 때는 주어도 되고 그 다음에 목적어도 돼요. 이건 여러분들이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첫 문장부터 ταῦτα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것이 이게 대익 사이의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A, X, T, tois, 사바신, θεραπεύσαι 그랬네요. θεραπεύσαι 여기 σαι를 보니까, 자, σαι를 보니까 여기 부정사죠. 부정사 σαι가 부가 아까 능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치료하는 것, 치료하는 것.
안식일에 치료하는 것이 ἐξέστιν 그랬어요. 여기 이제 합법적이다, 타당하다 이런 동사인데 타당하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여기 의문문이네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치료하는 것이 타당하냐, 합당하냐 그런 의미로 묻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옳다 이런 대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목적어 역할하는 겁니다. 주동사의 목적어 역할. Κύριε 주여, θέλομεν 우리가 원합니다. 뭐를 원합니까? ἰδεῖν 보기를 원합니다. ἐ인이네요. ἐ인ναι라 그랬어요. 현재가. 자, 여기 ἐιν, 여기 이제 부정사죠. 부정사 어미죠. ἰδέν, εἰδ, εἰδ가 뭐냐면은 εἰδ는 ὁράω 동사의 부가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본다는 것이 단회적으로 한 번이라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타자가 조금 작아서요. 예, 조금 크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를 원합니다. ὁ ἁγισμὸς ἡμῶν. 그 다음에 ἐπεκέσσαι, ἔσσαι, 요것이 부정사네요. ἔσσαι. 보니까 요거는 중간태 혹은 수동태인데 여기 조금 복잡해요. ἡμᾶς ἀπὸ τῆς πορνείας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요 ἀπέχω라고 하는 동사가 사전에 보니까 ἀπέχω로도 나오고 ἀπερχόμαι로도 나와요. ἀπερχόμαι를 주동사로 보면은 요건 디포테로 봐야 되고요. 아니면은 ἀπέχω 동사를 기준으로 하면 수동 의미가 되거든요. 근데 본문에서는, 예, 사전에서는 좀 어려워서 어떤 것이 우리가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자들도 조금 요 동사가 어려운 단어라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눠 놓은 것 같아요. ἀπερχόμαι를 기준 동사로 보면은 옴αι 동사는 디포테니까 그러면 능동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근데 ἀπέχω 동사를 기준으로 하면 수동의 의미니까 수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ὁ ἁγισμὸς ἡμῶν, 너희들의 거룩은, 자, ἀπέχω로 해서 수동으로 하면 멀어지는 것이다.
뭘 떠나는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 너희가 여기 주어가 되겠죠. 자, 대격이 온다 그랬습니다. 뭐로부터? ἀπὸ τῆς πορνείας. ἀπερχόμαι로 하면은 διποτέ로 하니까 이거는 능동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너희가 떠나지는 것이다인데 여기서는 너희가 떠나는 것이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너희가 멀리하는 것이다. 음란으로부터. 요거는 너희가 멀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조금 차이가 달라요. 다 전치사의 목적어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면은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가 부사 역할을 많이 해요. 밑으로 나올 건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εἰς τὸ 부정사가 나오면, εἰς τὸ 부정사가 나오면 εἰς가 전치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관사를 취해서 전치사의 목적으로 이렇게 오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εἰς τὸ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왜냐하면 εἰς가 어떤 외부 공간에서 다른 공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위하여, 목적 이렇게 많이 쓰여요. εἰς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결과죠. εἰς τὸ 부정사 똑같은 건데 이렇게 결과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뭐뭐 뭐뭐 했다, 그 결과 뭐뭐 이렇게 됐다, 이렇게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여기 예문 한번 읽어볼게요. ὡς παρ ἐλπίδα ἐπὶ ἐλπίδι ἐπιστεῦσεν εἰς τὸ, 요게 부정사네요. ἔσθαι. 자, 아까 우리가 ἔσθαι 봤죠? 현재 중간태 혹은 수동태. 요게 이제 부정사가 되겠죠. 별안간에 부정사란 단어가 떠오르질 않았어요. αὐτῶν, πατέρα πολλῶν ἐθνῶν 이렇게 돼 있어요. 자, ὡς 관계대명사니까요. 이걸 주어로 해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요 앞에 요게 이렇게 해서 꾸며주는 거니까 다른 어떤 뭔가를 꾸며주는 겁니다. 아니면 부연 설명으로 들어왔을 겁니다. 자, παρ ἐλπίδι.
소망을 넘어서, 그 다음에 ἐπ' ἐλπίδι 소망에 붙어서 근거해서 ἐπίστευσεν 그랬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argument 엡실론이고요. 요거는 시상으로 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직설법 부가 n이니까요. ον SN니까요. 능동태 3인칭 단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해석을 하면 그가 믿었다. 자, 요건 결과로 해석을 하면요. εἰς τὸ γενέσθαι. 그래서 되었다. 그들이 되었다. 여기 보면 그가 되었단데요. 예, 예. 그가 되었다. αὐτῶν이니까요. 잘못 봤습니다. 뭐가 뭐냐면 πατέρα 조상들이 되었습니다. 조상들이 되었고요. 많은 ἔθνων 민족들의 조상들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아브라함에 대한 기사네요. 자, 그 다음에 ἐν τῷ 부정사. ἐν τῷ 부정사 하면은 en이 어떤 공간 안에 이렇게 한정이 돼요. 그래서 ἐν τῷ가 오면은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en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공간 안에를 저게 주로 나타나니까 뭐뭐 하는 동안, 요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 다음에 διὰ τὸ 부정사네요. 자, διά는 뭐뭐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요. 그리고 διά는 대체적으로 때문에 인하여 이유를 많이 나타내요. 그 다음에 원래 διὰ 사격이 διὰ 플러스 사격이 때문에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διὰ τὸ μένειν 요게 이제 현재 부정사잖아요. 머무르시기 때문에 그가 εἰς τὸν αἰῶνα 영원히, 뭐 요건 문장도 잘 안 됐네요. 자, πρὸς τὸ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하여. 자, πρός는 영어의 to에 해당하죠. 어떤 대상을 해서 이렇게 목적으로 움직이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목적해서 가는 거. 그래서 πρός가 나오면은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도록 목적이 돼요.
일때 πρός가 안 오고 아니면 부정 저기 관사만 올 때도 있습니다. 관사만 올 때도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Πάντα δὲ τὰ ἔργα αὐτῶν ποιοῦσιν πρὸς τὸ θεασθῆναι τοῖς ἀνθρώποις. θεασθῆναι, 아까 σῆναι 우리가 봤죠? σῆναι 보여지도록, 보여지다, 뭐 비추다 그런 동사인데요. 이게 수동태가 되면 보여지다 그렇게 돼요. τοῖς 사람들에게, πρὸς 보여지도록, ποιοῦσιν 그들이 행했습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들을 그들이 행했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네요. προτοῦ 뭐뭐 하기 전에 이런 건데 예문 없네요. μετὰ τὸ 부정사 뭐뭐 한 후에. 자, 아까 διὰ τό도 마찬가지지만 μετά도 마찬가지예요. μετὰ 플러스 이격은 함께, 사격은 후에. 자, τό니까 일사격이니까 일격은 아니겠죠. 사격이겠죠. 그러니까 뭐뭐한 후에. 예, 특별히 뭐 이런 건 외우지 않으셔도 그냥 원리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μετὰ δὲ τὸ ἐγερσῆναι 뭐뭐한 후에가 되겠죠. 여기 보니까 σῆναι 수동 부정사네요. 일어난 후에, 일어난 후에, 내가 일어난 후에, 내가 살아난 후에, προάξω 먼저 갈 것이다, 앞서갈 것이다. ὑμᾶς 너희를 앞서갈 것이다. 어디로? εἰς Γαλιλαίαν, 갈릴리로 갈 것이다. 마태복음 26장 32절인데 아마도 예수님께서 그 고기 잡는 어부들에게 나타나셔서 보이시고 그 다음에 갈릴리라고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πρίν은 뭐뭐 하기 전이라고 하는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전치사 ἐλθεῖν 가기 전에, 오기 전에 뭐 그런 날이겠죠. 주님의 날들이네요. ὥ스테는 언제든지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 혹은 전치사로 쓰입니다. 자, 형용사 역할. 형용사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명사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 한번 그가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ἐξουσίαν 권세를 주셨어요. 근데 명사 수식, 이 명사를 수식하겠죠. ἐξουσίαν 자녀가 되는 권세, 권세는 권세인데 되는 권세, 예, 자녀가 되는 권세, 요렇게 해서 요 권세를 설명하죠. 이런 것을 형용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οὐκ εἰμι 나는 아닙니다. ἱκανός, 요거 이제 합당하다, 뭐 합법적이다, 요런 동사인데요. 형용사인데 요게, 그래서 형용사를 수식을 하면, 형용사는 원래 어떤 판단이나 아니면 상태거든요. 그런 상태의 기준, 판단의 기준, 이유, 근거 그런 것들이 되겠죠. 자, 합법적인데 합당하지 않다. 합당한 형용사니까요. 풀기에 적당하지 않다 그런 뜻이겠죠. 요거는 뭐 퀴프사스, 사스는 분사죠. 분사, 부가, 능, 맨 앞에 있죠. 사스, 남성 단수 일격. 굽혀서. 근데 원래 저기 현재로 하면은 뭐뭐 하면서, 부가가 오면은 뭐뭐 한 후에, 그러니까 굽힌 후에, 그러니까 굽혀서 그렇게 번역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가죽끈 그런 뜻인데요. 혹은 신발끈, 신발끈이란 뜻인데, τῶν, ἱμάντα, τῶν이니까 남성 단수 대격이에요. 신발끈을 그 발들의, 그의 그 발들의 끈을 풀기에 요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유나 근거가 됩니다. 푸는 데에 내가 합당하지 않습니다. 뭐 요렇게. 그 다음에 부사적 용법 καὶ ἐλθόμεν προσκυνῆσαι αὐτῷ. 그리고 ἐλθόμεν, 우리가 왔습니다. ἐλθ가 ἔρχομαι의 부가 어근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왔다 부가예요. προσκυνῆσαι, σαι네요. 부가네요. 경배하기 위하여 왔다.
누구에게 경배하냐면 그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왔다. 뭐뭐 하기 위하여 목적 용법으로 쓰였죠. 자, 요거 한번 볼까요? καὶ γὰρ υἱός, 왜냐하면 그리고 그 아들, τοῦ ἀνθρώπου 사람의 아들, 요거는 신학적 용어죠. 인자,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자신을 스스로 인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 인자는 οὐκ ἦλθεν. 자, ἔλθ 아까 말했죠. 여기 위에서 ἔλθ. ἔλθ는 부가 어근요. 뭐에? ἔρχομαι에. ἔρχομαι의 부가 어근. ἔρχομαι가 오다 가다니까요. 그 다음에 ἐν이니까 이건 쿠션으로 들어왔고 ον ἐσ의 능동태 3인칭 단수 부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인자가 오지 않았다. 요게 이제 σέναι가 나왔네요. σέναι가 σέναι, σέναι가 부정사 수동태죠. σέναι, διακονέσαι 그랬어요. 요게 이제 그 섬기다 이런 동사겠죠. 섬겨지도록, 예, 섬겨지도록, 섬겨지기 위하여. 그러니까 우리말로 쉽게 얘기하면 섬김을 받으려고 혹은 받기 위하여 내가 오지 않았다. ἀλλὰ διακονῆσαι 부가 능동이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섬기려고 왔다. 섬기기 위하여 왔다. 자, 여기 똑같아요. 똑같고 요거는 수동태고 요거는 능동이고. 자, 어미 변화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부정사 어미는 εἶναι, 그 다음에 수동태는 σσαι 혹은 ἔσσαι. 여기 이제 그 어간에 따라서 이거 엡실론이 안 보일 때가 있어서요. σσαι는 항상 보입니다. 그 다음에 부가는 σαι, 그 다음에 부가 수동은 σέναι. 예, 그러니까 아이 사이 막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부정사니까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 대체로 부정사니까 부정사는 문장 안에서 이런 역할들을 하는구나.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올바르게 왜곡되지 않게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여러분들 삶 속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빌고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